할렐루야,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저희가 여러분들의 기도를 우리가 잘 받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셔서 지난주에 그러니까 4박 5일의 일정으로 태국의 선교를 잘 다녀왔습니다. 항상 우리가 그 선교를 갈 때 느끼는 거지만 우리의 힘으로, 우리의 생각으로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은 우리가 막 좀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좀 어려운 것들 있고 좀 이렇게 뭐 재정적인 거나 좀 어려운 것들 또 부딪히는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 항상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마다 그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항상 채워주시고 너끈히 그곳에 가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 그런 경험을 항상 하게 됐는데 이번에도 여지없이 그런 경험을 우리가 하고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어요. 항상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는 정말 하나님께서 더 크게 도와주시고 힘을 주시는구나 라는 거를 정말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오랜만에 이제 해외에 좀 자유롭게 좀 갈 수 있게 됐잖아요. 이제야 좀 그 막혔던 담이 좀 이렇게 뚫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앞으로도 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잘 이렇게 섬기고 또 하나님을 잘 우리가 높이는 데 힘을 다하고 또 어디든지 가서 그 말씀을 잘 전하는 데 힘을 다할 수 있는 제가 됐으면 좋겠다. 그런 마음을 더 강하게 받고 왔고 또 많은 또 쉼을 또 허락해 주셨고 제가 하루하루가 참 맨날 일하랴 또 신앙생활하랴 참 정신없이 돌아가고 있는 가운데 그런 또 선교지에서 또 육체적인 그런 쉼도 좀 많이 받았고 그래서 다시 재충전해서 돌아왔고 그 힘을 잘 받아서 하나님을 더 높이는데 힘을 내고 싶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더욱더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찬양하고 또 그 말씀 전하고 그 명령의 말씀 잘 따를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서로에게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. 오늘 또 말씀을 듣는데 사랑이 뭐냐? 바로 뭐 우리가 남녀 간의 사랑, 뭐 부모님의 사랑, 뭐 친구 간의 사랑 이런 게 사랑인가요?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 사랑의 말씀이고 예수께서 그 보혈의 피를 흘려주신 것이 그것이 바로 사랑이죠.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고 또 예배할 수 있는 거고 또 세상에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게 아닌가요? 항상 우리가 그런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 또한 그런 것 같아요. 조금이라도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하면은 그냥 뭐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고 항상 좀 그 말씀을 잘 가슴에 잘 새기고 그 사랑 잊지 않고 또 그 사랑 감격하고 감사하는 그런 삶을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또 한 주 또 지내시면서 정말 우리를 누구보다도 사랑하시는 분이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잊지 않고 감사함으로 한 주를 더 힘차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마음을 담아서 내가 주인 삼은이라는 찬양 이 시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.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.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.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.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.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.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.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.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. 그 사랑 위에 서리. 그 사랑 위에 서리.